또 이렇게 틀어드리면서 자연 감상하시면서 가는 시간도 가질 겁니다. 어, 어저께 제가 그 호텔 사용이나 이런 거 할 때 이제 화장실 이야기를 드릴 때 몇 가지를 빼먹은 게 있는데 그거는 뭐 다 아실 거예요. 다 아실까봐 얘기는 안 드렸는데요. 어, 뭐 다 아시다시피 이 유럽의 화장실에는 욕, 어, 바깥에, 그러니까 욕조 바깥에 물이, 물이 빠지는 배수가 없는 거 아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샤워하실 때 물이 바깥으로 튀기지 않게 네, 조심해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우리는 화장실에 바닥에 당연히 물 빠지는 배수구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욕실하고 객실이 턱이 없어요. 그리고 객실들은 거의 카페트로 돼 있죠. 그래서 만약에 물이 넘친다던가 뭐 이렇게 흘러내려서 객실로 그게 물까지 간다 그러면 이제 카페트가 젖죠. 예, 그러면 얘네들이 카페트 예, 이렇게 청소하고 뭐 다시 갈아야 되는 이런 뭐 돈을 청구를 하죠. 공중 화장실 가도 비데 설치되어 있는 경우 많아서 이 비데라고 얘기하면은 다 이제 알아, 아, 이제 다 아세요. 근데 불과 한 뭐 칠, 팔 년 정도 전까지만 해도 비데라는 게 좀 생소했어요, 우리나라 분들한테. 그래서 그게 도대체 뭐에서 쓰는 물건, 물건인가 하고 많이 물어보세요. 비데라고 얘기 드리고 어떻게 어떻게 이럴 때 사용하는 겁니다라고 얘기를 드려도 좀 감이 좀 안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았죠. 우리나라는 한번 받아들이면 굉장히 변화가 빠르잖아요. 최신식으로 바뀌고. 근데 유럽은 그렇지 않습니다. 얘네는 뭔가 새로운 게 들어오고 막 혁신적으로 바뀌는 거를 좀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옛날 우리 선조들이 사용했던 그대로 몇백 년 동안 물려내려왔던 그런 것들 계속 이 정도 나라들 아마 다녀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대부분 어, 순서가 정해져 있진 않지만 해외여행을 하실 때 거의 그렇죠. 처음, 처음 비행기 타고 해외 나가시는데 유럽부터 오시는 분은 거의 안 계세요. 간혹가다 계시긴 하지만 그냥 첫 번째로 비행기 타고 첫 해외여행을 유럽으로 오셨다 그러면 이제 전문 용어로 월반하셨다고 해요. 그냥 바로 뛰어넘는. 보통은 해외여행 가실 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가까운 곳부터 가잖아요. 일단 좀 가기 쉬운 곳, 그리고 입력을 하셨다 그러면은 조금 긴 데로 눈을 돌리세요. 그 다음에 이제 가시는 지역들이 뭐 호주나 뉴질랜드, 미국이나 캐나다, 미주 쪽 이렇게 갔다 오신 다음에 아 이제 유럽 여행 한번 가야지 해서 유럽 쪽으로 눈을 딱 돌리시면 기본적으로 처음으로 가시는 곳들이 거의 서유럽 나라들이에요. 서유럽 나라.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동유럽이라든가 지중해, 북유럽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여행을 어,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동유럽권 국가, 소위 우리가 말하는 옛날 사회주의, 공산주의 체제였던 국가들 있죠. 대표적으로 체코나 폴란드나 헝가리, 슬로바키아 이런 나라들이 이유에는 가입을 했지만 아직 국경이 개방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요, 지금 보시면은 그래도 이 독일에서 체코를 넘어올 때는 국경이란 게 좀 느껴져요. 뭐 주변에 지금 사용은 하고 있지 않지만 국경 초소 같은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가 국경이구나 대충 아실 수가 있는데 어, 다른 이유 국가들 있죠. 그런 나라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특히 이제 독일에서 오스트리아나 오스트리아 독일 넘어가실 때는 저도 잘 몰라요.
딴짓 막 하고 있다 보면은 쓱 넘어가요. 저런 국경 초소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 그냥 넘어가듯이 옆에 아까 그거보다 조금 더, 조금 더 작은, 아주 작은 간판 정도 딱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보통 그래요. 그 파란색 바탕에 이유의 별 표시 있죠? 별 표시가 테두리로 돼 있으면 국명 하나 써있는 게 그게 국경의 전부입니다. 예, 그런 식으로 그냥 슥슥 지나가요. 슥슥 지나가기 때문에 아, 잘 봐야 돼요. 저도. 예, 그래서 갑자기 슥슥 지나갑니다. 아무것도 없이. 근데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래서 첫 번째 사도바라고 하는 콜로나다고, 여기는 이 콜로나다보다는 이 공원, 지금 쭉 지나오셨던 이 공원이 드보르작 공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음악가들 다 여기 태어났다 그랬잖아요. 체코 사람이에요, 드보르작이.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유명하게 잘 알려져 있는 사람은 바로 드보르작. 하지만 드보르작보다도 체코에서 훨씬 더 유명하신 분은 굉장히 많은 분이 스메타나라는 분이에요. 아마 이제 스메타나에 관심 있으신 분은 그의 마일드곡이라고 하는 교향시를 아실 거예요. 그래서 드보르작 공원, 그러니까 그의 이름을 따서 만든 드보르작 공원에 있는 첫 번째 콜로나다 보셨고요. 이제 쭉 계속 이 페플러라고 하는 강을 따라서 쭉 가시면은 거기가 센터예요. 쭉 가시면서 일단은 오실 때 음용도 하고 사진도 똑같은 길로 오실 거니까 일단은 쭉 제가 설명만 드리면서 계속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하게 생겼다 해서 아스파라거스 밭이라고도 놀리는 사람들도 있고 볼링장 볼링 레인 같다라고 그렇게 놀리는 사람도 있었는데, 어쨌든 지금은 여기 카를로비바리를 중심으로 대표하는 콜로나다 중 하나예요. 한번 쭉 이렇게 보시면 기둥기둥 사이사이에 꼭지가 나와서 거기서 온천수가 떨어져요. 그래서 굉장히 종류가 많으니까 여러 가지 음용을 해보시고 온도가 써 있어요. 그 옆에 그러니까 온도 써 있으니까 어, 좀 높은 것 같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갖고 갑자기 완전 좀 드세요. 천천히 한번 드셔보시고, 맛 자체가 좀 어떤 분은 피맛 난다 그러시는 분도 있어요. 피맛 나고 어떤 분은 혈맛 난다. 혈, 혈맛 나요. 혈맛 나요. 그래서 너무 또 갑자기 내 몸에 어 맛있다 그래갖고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너무 많이 드시면 소화 이게 기능이 너무 활발해져갖고 갑자기 이제 화장실을 막 자주 갈 수도 있으니까 조금 조금씩 맛만 좀 보시면 되고요. 저희는 여기 뭐 한 오 분 내로, 이, 삼 분 정도 걸어 나가시면은, 걸어가시면은 가장 중심지예요. 거기 가서 또 설명드리고 나서 자유시간 보시면 되고요. 오셔서 발견한 게 바로 까를사도 산행하러 왔다가 화살맞은 산행에 푹 빠졌다가 이렇게 발견했다 그랬죠. 그 모습이 이렇게 구조로 어, 나타나 있어요. 누가 하다고 하던 곳이고, 여기는 첫 번째로 생긴 콜로나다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 맞은편에 브리델리라고 하는 현대적으로 만든 또 콜로나다가 있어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시면 여기도 여러 개의 유명한 바닥으로 문화가 있는데 가장 유명한 곳은 십이 미터 위로 간헐천처럼 쭉 올라가는 건축물가 있어요. 근데 지금 공사가 끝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두 달 전에 갔는데 아직 공사 중이었는데 지금 끝났을 수도 있고, 어쨌든 들어가셔서 간헐천처럼 십이 미터 또 올라가다 보면은 올라가시 건물 안에 그래서 이 특히 카를로비바리 얼마 전에서 공사가 되는데 라스트 홀리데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이 이거예요. 조지아라고 하는 여주인공이 있는데 이 여주인공이 막 못생기고 너무 착하게만 사는 거 있잖아요. 얘기 못하고 백화점에서 주방용품 파는 그런 판매원으로 일했던 여자인데 이 여자 갑자기 시한부 인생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자기의 꿈에 그리던 항상 와보고 싶은 곳이 어디였을까? 여기가 얘기 들었지만 아름다운 곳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세계 부호들이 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항상 그런 꿈이 있었던 여자고, 특히 이 여자가 꿈이 요리사였어요. 자기의 가장 존경하는 프랑스 요리사 제라르 마르디유라고 프랑스 국민 배우 아시죠? 그 사람이 역할을 맡은 건데 그 셰프 아저씨가 일하는 호텔이 바로 여기 있어요. 그랜드 호텔이라고 하는. 그래서 모든 걸 다 정리하고 여기로 온 거예요. 여기 와서 근데 어떻게 그날 우연히 일어나서 그 요리사랑도 끝내고 여기서 기부인 되는 거예요.
음. 짜? 달어? 어? 단맛도 있고.
저건 완전 짜고 막 찝찝해.
아까 얘기했던
응? 응. <laughs> 응. 가보세요. 하나, 둘.
온천수 안 나서 온천수 하려면 사람 얼굴이 아니야. 알았어. 아, 온천 어, 온천수 이렇게 아, 됐다. 딱 딱 나왔다.
네.
시작했다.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일어났던 이 프라하의 봄, 또 한 가지 봄은, 프라하의 봄은 바로 프라하에서 열리는 음악제예요. 매년 오월에 열리는 음악제. 그래서 항상 첫 번째 곡은 스메타나의 곡으로 시작을 합니다. 스메타나의 나의 조국으로 시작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 곡은 항상 베토벤의 제구 번 합창곡이죠. 아, 교향곡이죠. 합창으로 끝나게 되는. 그래서 이따가 여러분들이 쭉 걸어 들어가시면 이제 안쪽으로 걸어서 들어가실 텐데 바로 스메타나 홀이 바로 이 시민회관 이 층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매년 프라하의 봄을 첫 번째로 알리는 스메타나의 곡이 연주되는 곳이 바로 시민회관에 있는 스메타나 홀이고요. 자, 이 많은 그 음악가들도 이 프라하에서 많은 활동을 하셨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우리에게 가장 유명한 모차르트입니다. 모차르트가 정말 사랑했던 도시가 이 체코 프라하예요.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이분은 너무 앞서갔던 음악을 했던 사람이에요. 대부분의 생애는 짤츠부르크 태생이지만 나중에 우리가 또 짤츠부르크를 가기 때문에 그때 모차르트에 관해서는 자세하게 얘기를 드리고, 비엔나에서 대부분의 음악 활동을 하셨죠. 하지만 그의 오페라 피가로의 결혼이 비엔나에서는 어, 흥행에 실패를 하게 돼요. 왜냐하면 귀족들을 풍자하는 내용이죠. 그리고 너무 앞서갔던 음악을 했던 모차르트는 실망을 하고 피가로의 결혼을 프라하로 갖고 옵니다. 하지만 프라하에서는 굉장히 대성공을 이뤄요. 그러면서 나의 음악을 이해해주는 사람은 바로 프라하 시민이구나 그러면서 프라하를 굉장히 사랑하죠. 그래서 그의 다음 오페라 돈 지오바니는 바로 이곳에서 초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차르트와도 굉장히 인연이 깊은 곳이 프라하라고 하는 도시이고, 어, 특히 이제 모차르트의 일생을 담은 아마데우스라고 하는 영화 있어요. 옛날 영화. 근데 모차르트 일생을 담은 영화 중에는 상당히 잘 만든 영화죠. 옛날 그 영화 많이 보셨던 분들 기억이 나실 텐데, 이 모차르트 일생은 거의 다 비엔나에서
뭐? 전차? 어. 응. 옛날에도 우리도 있었잖아. <laughs> 옛날에도. 일정시대 때.
예, 워낙 길죠, 합장이. 자, 이제 마지막 곡으로 바로 체코를 가장 대표하는 음악가입니다. 스메타나. 바로 프라하의 봄을 알리는, 첫 번째 알리는 그런 곡입니다. 그의 가장 대표작 중에 예, 교향시 나의 조국이죠. 나의 조국 중에 이 악장 몰다우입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이 체코 사람들이 운전 되게 빨리 해요. 급해요. 운전대만 잡으면. 다른 때는 만만디인데 운전대만 잡으면 빨라집니다. 그래서 이따가 우리 이제 시내에서 뭐 길 건너고 이러실 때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우리는 뭐 같이 이렇게 건너가지고 곳곳에 신호등이 있는데 신호등 굉장히 짧아요. 초록색. 켜졌나 싶으면 꺼집니다. 어, 좀 횡단보도 건널 때는 우리끼리 같이 모여서 뭉쳐서 건너실 때 조금 빠른 걸음으로 횡단보도를 건너셔야 돼요. 진짜 빨라요. 제가 <laughs> 다녀본 유럽 중에 여기 초록색이 제일 빠른 것 같아요. 네. 이게 유리 건물, 굉장히 독특한 건물이 하나 나오죠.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건축 그 스타일을 대표하는 건축물이래요. 그래서 일명 춤추는 여인의 모습 같다는 댄싱 레이디라고 하는, 어, 별명이 붙어있는 건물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나라 퀴즈 프로그램에 이거 나왔더라고요. 이 이름이 뭐냐라고.